상주 시내 한 교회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사흘 새 열다섯 명이 나왔습니다. 교회에서 소규모 모임을 가진 교인들과 이들 가족 또는 지인들인데 확진자의 활동 범위가 넓은 교회 감염 특성상 지역사회로의 전파가 우려됩니다. 김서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상주 시내 한 교회에서 첫 확진자가 발생한 건 지난 십사 일. 이후 교회 관련 확진자가 오늘 오전까지 열네 명이 더 나왔습니다. 모두 열다섯 명, 이 중 열한 명이 교회에서 모임을 함께했던 교인들이고 네 명이 이 교인들의 가족이나 지인입니다. 방역당국은 우선 확진자가 발생한 모임의 교인과 가족 등 백삼십여 명을 상대로 진단검사를 실시했는데 직장이나 모임을 통한 추가적인 감염 확산이 우려됩니다. 확진자 중에는 오미크론 변이 감염으로 확인된 환자도 있어 방역당국은 교회 관련 확진자 다수가 오미크론 변이에 감염됐을 개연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내일부터 다음 달 육 일까지 삼 주간 사적 모임 인원이 네 명에서 여섯 명으로 완화됩니다. 식당과 카페 영업시간은 밤 아홉 시까지로 그대로 유지됩니다. 백화점과 대형마트에 적용되는 방역패스, 즉 백신 접종 증명제도의 계도 기간도 끝납니다. 지난 십사 일 법원이 서울 지역의 방역패스 효력을 잠정 중단하는 결정을 내렸는데 서울 외 지역과의 형평성 논란이 불거져 정부는 내일 방역패스에 대한 공식 입장을 발표할 계획입니다. 최근 일주일간 경북의 코로나십구 하루 평균 확진자 수는 팔십이 점 삼 명, 오미크론 변이 누적 확진자 수는 백사십팔 명입니다. 도내 삼 차 백신 접종률은 사십육 점 구 퍼센트입니다. MBC 뉴스 김서현입니다.